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포로로 끌려갔던 어, 유다 백성들이 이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어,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절망 그리고 재앙의 땅에서 그들은 이제 미래와 희망을 안고 평안함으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에, 그 나오게 하는 자들, 돌아오게 하는 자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게 될 거다. 어, 과거에는 슬픔의 소리, 눈물과 한숨이 나왔어요. 원망과 때로는 어, 아픔의 소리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때 그들의 입술에서는 감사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그 입술에 감사하는 말, 즐거워하는 그런 말들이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슬픔의 말들, 절망과 아픔과 불평의 말들이 떠나가고 감사하는 말, 즐거워하는 말들이 많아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고 그들을 존귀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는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너희는 비천하여지지 아니하고 너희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그래서 너희는 번성하게 될 거고 그리고 너희는 존귀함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번성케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감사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가득해지도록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입술에 감사하는 소리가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로 넘쳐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번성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겠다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성도들의 삶에 상처가 고침받고 그 아픔이 싸매어짐으로 인하여 번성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